애플시나몬잼 만들기. 사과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닦아주세요. 사과를 찹퍼로 다지거나 원하는 크기로 잘라주세요. 다진 사과를 큰 냄비에 넣고 레몬즙, 설탕 또는 알룰로스 또는 스테비아 설탕을 취향껏 넣고 사과가 무를 때까지 익혀주세요. 저는 스테비아, 알룰로스 둘 다 넣었어요. 사과가 어느 정도 물렀으면 계피가루를 취향껏 넣어주세요. 저는 계피가루 좋아해서 많이 넣었어요. 잼이 식으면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통밀식빵 구워서 슬라이스 치즈, 계란 후라이, 애플시나몬잼 같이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어요. 레몬즙을 넣는 이유가 사과 갈변을 막고 색깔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라고 알고 있는데 보통 한 스푼 넣는데 저는 왕창 넣었더니 색깔이 더 빨갛고 예쁜 것 같아요.